순덕아, 넌더니 오빠 옆에서 잤어. 오빠가 알려줄게. 넌 오빠 사는 아파트 조선 부영부터 14층인데, 응? <clears throat> 오빠가 왜 이렇게 지금 오빠 있잖아요. 항암제 못 받아서 그 빛깔했어. 야, 더 시원 스캔. 뭐 지금 안 죽고 싶어. 순덕아, 오빠가 독재자 건 아니다만 돌아와 내게, 돌아와 내게, 그거는 양식이야. 응? 근데 오빠가 살아서 다시 한번 보여줄까? 응? 메인드 컨트럴 네이버 썬데이. 오빠가 먹던 약이 이렇게 흔들려. 그래서 오빠 전북대학교에서 대수술 받을 때 너 3층도 아닌 6층에서 치료받을 때 의사 선생님한테 간곡히 부탁드렸어. 선생님, <laughs> 서정주 선생님, 나 암 환자요. 변순덕이 환자 좀 퇴원시켜서 나 좀 보호하게 도와주세요. 그래서 전북대에 불렀어. 순덕가 되더라. 왜? 오빠를 만나기 전 너는 이미 전북대학교 병원 중환자실도 아닌 뇌싸움 정신병원 치료 환자들하고 네 몸을 다 줬더라. 그래서 오빠가 어떻게 이겨? 네 친정한테 보고했어. 네 친정 썩어죽어도 너를 낳은 걸 보고 친정이라고 그래. 친정, 응? 보고했어. 야! 너 팬티, 너 팬티, 너 팬티, 너 팬티. 이거 오빠한테는 불안 이웃인데 오빠가 저 다 차버려서 부셔버려. <laughs> 오빠 10조 원이 아니라 박근혜가 아니라 님이 씨발 종자라도 네 시댁이라면 확 오빠 다 부셔. 알아? 씨발년아, 담배가 무엇이라고 나를 잘리기.